안녕하세요. 퀀텀센트입니다. 첫사랑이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사랑이 특별한 이유는 감정의 순수함과 강렬함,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첫 경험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기 때문입니다. 첫사랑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깊은 애정을 느끼고 그로 인해 마음이 설레는 순간들을 경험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이때 우리는 사랑이라는 감정을 처음으로 배우고 그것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체감하게 됩니다. 첫사랑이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그 사랑이 갖는 순수함입니다. 첫사랑은 연애 경험이 많지 않거나 아예 없는 상태에서 시작됩니다. 그만큼 우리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사랑에 대한 기대나 선입견 없이 순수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 순수함은 첫사랑을 더욱 순도 높은 감정으로 기억하게 만듭니다. 아직 사랑에 상처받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주고받으며 사랑의 본질을 처음으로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첫사랑은 강렬한 감정과 함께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사랑은 우리가 처음으로 느끼는 낯선 감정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새롭게 다가옵니다. 그 설렘과 떨림, 기쁨과 불안은 우리의 감정을 더욱 극대화시키고 그만큼 기억 속에 강하게 남습니다. 첫사랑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이별하게 될 경우 그 슬픔 또한 깊이 새겨져 나중에도 쉽게 잊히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첫사랑의 감정은 매우 강렬하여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도 그 시절을 생생하게 기억하게 됩니다. 첫사랑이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첫 경험이라는 점입니다. 사랑을 통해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을 주고받으며 타인을 배려하는 법을 배우고 때로는 사랑의 어려움 속에서 성장하기도 합니다. 첫사랑은 이러한 모든 과정에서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우리는 첫사랑을 통해 사랑이란 무엇인지 배우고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법을 익히며 때로는 이별의 아픔과 상처를 통해 더 성숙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성장에 있어 매우 중요한 발판이 되며 그로 인해 첫사랑은 우리 인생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일로 남습니다. 마지막으로 첫사랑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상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첫사랑을 아름답고 순수한 추억으로 남기며 그 당시의 감정을 이상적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물론 당시에는 힘든 순간도 있었겠지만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좋은 기억들만 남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첫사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결국 첫사랑은 감정의 순수함과 강렬함, 그리고 인생에서의 중요한 첫 경험으로 인해 특별합니다. 이 경험은 우리 마음속에 오랫동안 기억되고 성인이 된 후에도 우리의 삶과 관계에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오늘도 퀀텀센트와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